이천이십 년 마뇽이 친구들 안녕, 민영이에요. 오늘은 민영이가 오랜만에 이천이십 년을 맞아 오프닝을 바꿔봤습니다. 이것보다는 이게 낫겠죠, 친구들? 앞으로도 민영이 오프닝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이천이십 년을 맞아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오늘은 민영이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 바로바로 상, 두 개의 상자가 왔습니다. 하나는 택배고요. 하나는 요새 유튜브에 광고가 많이 뜨죠, 친구들? 방탄소년단의 레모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이 영상을 보는 아미분들이 참 많이 좋아할 수도 있고, 아니, 하, 사수, 사셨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먼저 하나씩 소개를 하자면, 먼저 둘 중에 먼저 저는 택배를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만한 탁자에 택배가 왔는데요. 이거는 제가 솔직히 왜 시켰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시켜보고는 싶었어요. 그래서 시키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바로바로 퍽 소리가 나진 않겠죠, 여러분? 이거는 방탄소년단의 어? 우와, 이거는 상자인데요. 음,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방탄소년단 뒤에 이렇게 써있고요. 안에를 여기 앞에 어, Boy with Luv 엄마맘마 인데요. 바로바로 와, 이거 누구예요? 이게 방탄소년단의 지민씨입니다. 오, 이거는 바로바로 그 렌즈, 렌즈통입니다, 여러분. 방탄소년단의 렌즈통 샀고요. 바로 여기 카드가 지민씨였습니다. 저는 물론 렌즈를 쓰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가 한번 시켜봤어요. 너무 예뻐 보여서 하나 시켜봤는데 나중에 렌즈를 끼게 되면 이거, 이거를 인피, 그, 아니, 방탄소년단 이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쁘죠? 디자인도 예쁘지? 딱 열자마자 딱 지민이씨. <laughs> 너무 예쁘지 않, 너무 예쁘지 않, 않은가 싶네요, 여러분. 자, 이제 드디어, 드디어 하이라이트죠? 광고에도 유튜브, 광, 유, 유튜브도 광고에 많이 뜨고, 그 다음에 최초 방탄소년단 광고에 나왔, 나왔던 거죠. 광고는, 방탄소년단 광고도 되게 많이 찍었는데, 이거는 약국에서도 팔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국에서 오랜만에 한번 시켜봤는데, 이게 하나에 만 오천 원이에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자, 이제 레모나 이제 이렇게 있고요. 이 레모나는 정말 피로도 풀어주고, 자, 좀 좋은 레모나죠. 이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개봉 후, 개봉 후 제품 불량이나 아닌 단품 변심에 의한 교환과 환불이 불가합니다. 이거, 이거를 뜯을 경우에는 교환이 불가하다는 거죠, 여러분. 이걸 주의하셔야 돼요. 아, 살살, 살살 뜯어야 되나? 그러니까 살살 조심스럽게 뜯, 뜯도록 하겠습니다. 뜯는 데만 제가 몇 시간을 썼었죠, 예전에. <laughs> 진짜 뜯는 데만 꽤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짜 계속 걸리는 거 아닐까요? 하나, 둘, 셋, 짜잔! 여기에 레모나는 저는 짠! 윤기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윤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원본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윤기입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따라다라따. 여기 사인도 있고요. 윤기입니다. 따라다라따. 너무 예쁘죠, 여러분? 윤기 안녕. 안녕하세요, 윤기씨. 이 두 개, 원래 이게 하나에 만 오천 원짜리인데 이걸 세 개 사면 포스터를 받는데 제가, 제가 하나밖에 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열어보겠습니다. 개봉 박두. 자, 이러, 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 여섯 개 중에 방탄소년단 멤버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여기 지민이, 에, 지민이, 윤기씨, 민윤기 씨가 있고, 우리 호, 슈가가 있으니까 여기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모나게 있고 뜯어볼게요. 어머! 자, 짠, 일단, 정국씨. 정정국 씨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정국, 정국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걸 어떻게 먹겠어요, 여러분. 정국이가 되게 많네요, 여러분. 정국이가 많습니다. 제가 이거 어떻게 먹어요? 저 이거 진짜 못 먹어요, 여러분. 이게 정국이. 다음 두 번째 뜯어보겠습니다. 비다, 비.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비다, 여러분. 비예요. 여러분, 비입니다. 비 너무 귀엽죠? 정국씨 비 나왔습니다. 비. 여기는, 여긴 비, 여긴, 여기는 정국씨. 자, 세 번째 풀어보세요. 슈가! 여기 통에도 슈가가 나왔는데, 여기에도 슈가가 나왔네? 어머, 너무 귀엽다. 얘들 너무 예뻐요. 이거 어떻게 먹어요, 이거는. 전 이거 못 먹을 것 같아요, 솔직히. 우리 방탄소년단. 근데 어떻게 먹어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먹어? 다음 거 뜯어볼게요. 헉! 레몬! 레몬, 레몬, 레몬.
레몬 나왔어요. 너무 예쁘죠? 너무 레몬. 다음 거 뜯어볼게요, 여러분. 헉, 지민이 나왔다, 지민이! 어머. 지금 정국 씨, 정, 정정국 씨, 그 다음에 비 씨, 그 다음에 윤기 씨, 그 다음에 레몬 씨 나왔는데요. 다음은 지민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민이 귀엽죠? 지민이도 나왔습니다. 저는 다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다섯 개가 나왔는데, 나 안 나온 멤버가 진씨랑, 그 다음에 호, 호비랑, 이제 두 명 안 나온 것 같은데, 여기 마지막. 헉, 또 지민이, 또 지민이 나왔다, 또. 어떻게 또 지민이 나왔어, 얘들아. 지금 레모나에는 지금 지민이가 또 좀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레몬 나왔고, 슈가 나왔고, 정국이 나왔고, 여기 비 나왔어. 지금 한, 안 나온 사람이 하나, 둘, 셋, 다섯 명에 거의 일곱 명인데 지금 제이홉이랑 진이 안 나왔어. 망했네. <laughs> 그래도 이 레모나는 방탄소년단이니까 여기 통에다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민이, 지민이가 좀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 그 다음에 슈가는 통으로 나왔는데 또 나왔네요, 여러분. 너무 귀여워요, 근데. 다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지민이가 너무 많아서 그런가? 이거는 진짜 못 먹겠다, 여러분. 그 레모나는 요 지금 레모나 공개한 거 일 탄, 이 탄으로 또 돌아올게요, 여러분. 레모나는 많이 찍어야죠, 방탄소년단 우리 <laughs> 있으니까. 이렇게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옆에다가 두도록 하고, 이것도 옆에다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프닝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레모나는 이제 두 명, 두 분이 안 나오셨죠? 이제 다 나왔어요. <laughs> 슈가도 나왔고요. 지민이도 나왔고, 정국, 정국이도 나왔고, 비도 나왔고, 그 다음에 지민이도 나왔어요. 얘기했나요? 네, 얘기했는데 이제 제이홉이랑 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일곱 명 전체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탄 레모나 또 사서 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도 저는 방탄소년단 누구든 나왔으면 정말 행복하다고 할 수 있고, 제가 이제 그 레모나 이제 세 통을 사서 포스터를 받을 거예요. 포스터를 받아서 그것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민영이는 이제 여기서 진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우리, 어, 우리 <laughs> 방탄소년단 레모나는 이 탄으로 또 돌아온, 일 탄이었고, 요건 일 탄이었고, 요건 이 탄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에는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만영이 친구들 또 그렇고, 우리 친구들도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민영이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 재밌었다면 아까 말했다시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 더 부탁드리고요. 그럼 취소가 되겠죠? 어, 절대로 안 돼요. <laughs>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취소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민영이는 다음 주에 레몬 영상 이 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 친구들 모두 모두 안녕. 내가 말을 잘못했니? 얘들 안녕. 그래도 우리 친구들 안녕.